거든요.
호랑이가요?
눈치 있는 애랑 눈치 없는 애랑.
근데 고기는 거기 없어요, 고기.
아, 어.
싸우는 애는 고기를 안 줘요.
그저 건빵, 그래서
싸기는 고기 안 줘요?
네, 싸우는 애는 진짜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얘기하세요.
근데 건빵은 안, 건빵,
무서워가지고요.
어,
위험할 때는 건빵을 놔둬져 있는 걸 밟으면 진짜 커져서 싸움을 잘해요.
네, 네. 그러면 호랑이랑 같이 사는 동물은 누구예요?
같이
늑대, 늑대, 늑대.
늑대랑 호랑이 같이 살아요?
네, 유니콘이랑.
아니,
유니콘도요?
네.
유니콘은 따로 사는데 유니콘은 유니콘 킥보에 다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내미면 우리를 딱 좋아하는 게 있어가지고요.
네, 네, 네. 음, 음,
이거를 안경을 빌려주는 거예요.
아,
음, 네.
안경이랑 모자를 빌려주는 거예요.
아,
제가 사육사 선생님이어가지고요.
네.
알려주는 사육사 선생님이에요.
사육가 선생님요?
네.
사육사 선생님요?
네.
아, 네.
호랑이 먹이주기랑 다 합쳐져 있다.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요.
네.
엄마 아침에도, 엄마 머리,
늑대도 손님이 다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니, 자.
엄마, 그럼, 엄마,
늑대도 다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그러면
하고 있어.
일로 와.
아침에는 꽉, 꽉 안 눌러서 머리가 이상했는데 지금은 안 이상해.
그래, 이제 모자 많이 써가지고 눌러져 있잖아. 그치?
어.
어, 앉아서 얘기해 줄래요?
네.
근데요, 저는 사육사 하트 선생님이에요.
네, 네. 아, 사육사 하트 선생님이에요?
네.
여기 뒤에 계신 분은 누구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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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육사, 여기는 사육사 별틈 선생님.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거기 카메라 없었어요. 네. 아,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별탐 선생님.
하, 방야!
뭐예요? 소개해 주신 거예요? 네, 여기 선생님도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네.
이게 예쁜 게 있어가지고요.
네.
그래서 춤을 안 추는 게 있어가지고요.
아, 춤추는 게 있어요?
엄마 못 만들고 있어, 지금.
네.
못 만들고 있어, 엄마. 엄마! 엄마 못 만들고 있어.
이쪽으로 와세요, 이쪽으로. 거기서 해주세요.
엄마 못 만들고 있어, 지금.
방석, 방석.
방석?
음. 이렇게 춤추시는 거예요?
네.
노래는 어떤 노래예요?
아기 상어.
노래는 아기상어, 우유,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리고 사슴뿔 노래, 호랑이 노래, 늑대 노래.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해줘야 돼.
해주세요! 노래 부르면서 해주세요.
노래를 틀어요!
어떻게 들어요?
잠깐만요.
이쪽에 와서, 이쪽에 와서. 응. 아, 너무 멋있어요.
한 번 더 시작해볼게요. 출발. 출발 눌렀어. 자, 이거. 아야.
조심해요.
자, 스톱. 고치야, 고치, 고치. 왜 안 눌러, 야, 커! 잠깐만 멈출게요. 이제 가보자.
네, 이제 동물도 밥 주러 갔다 오세요.
이제 밥 주는 거는 손님들이 안 한 거네.
네. 아, 손님들이요?
근데 아직 손님이 없어서 저희가 남은 이 두 사람이 손님이에요?
아, 저희 그러면 저희 남편한테 한번 체험 한번 시켜주세요.
체험은 11분에 하거든요.
지금 11분 아니에요?
네, 13분이요.
아, 그럼
13분 때 사슴 먹이주기.
좀 기다릴까요?
사슴 먹이주기 먼저 해볼까요?
네, 네네. 아이고. 이쪽으로 와서 해주세요. 네. 아? 있잖아.
코 잡았어?
그렇게 잠깐 있어야 된다고.
코 잡았어?
<laughs>
잡고.
아이, 그래.
찍지 마, 찍지 마.
아니, 새끼 지금 나 아빠 호랑이가 알을 낳는 거고 엄마 호랑이가 엄마 호랑이가 다시 돌아왔어요.
아, 엄,
여자는 깔리, 남자는 키클 이렇게 있어가지고요.
네. 네. 그럼 아까는 누구였죠, 여자 이름?
사슴?
네.
여자 사슴은 뿔크.
네. 네. 맞아, 맞아. 또,
남자도 뿔크.
둘 다 뿔크예요?
네, 쌍둥이예요.
쌍둥이여도 이름은 다르잖아요.
이름은 다 똑같게 애기 때부터 다 이렇게
근데 얘도 뿔크, 쟤도 뿔크 이러면 다 뿔크잖아요.
네.
엄마 다 될 것 같다.
근데 4명이에요, 호랑이는.
이름이 다 똑같아요, 쌍둥이인데?
엄마 그런데 다 될 것 같아.
네.
그래, 빼봐. 안 돼, 좀 더 해.
네. 근데 호랑이 먹이 주기가 고기가 너무 많이 없어.
네.
많이 있는데 친구들이 많이 안 와가지고 2명씩 하기 아니고 1명씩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원래 두 명씩이었어요?
네.
근데 친구들이,
많을 때는 2명씩이었는데 너무 안 많을 때는 1명씩 가능해요.
네. 한 명씩도 가능해요? 아, 그렇구나.